저는 이제 이 침선에 대해서 소질도 있지만 우리 친정 할머니께서 의식주 중에 가장 중요한 게 의라고 말씀하셨거든요. 그리고 이제 식솔들이 많으니까 그 바느질에 대해서 상당히 신경을 쓰셨어요. 그러니까 저희 어머님도 이제 침선에 대해서 이제 잘 하시고 이러니까 침모를 두었어도 친모도 할머니 옷은 안 시켰어요. 이제 어머님한테 시키고. 그러니까 지가 그걸 자꾸 보고 잘하고 하니까 그게 그렇게 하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평생을 외길로 이제 침선만 하게 됐죠. 그러다가 이제 또 이 서울로 와서 또 석수연 박사님 사사도 받고 그러다 보니까 앞으로 이제 전통복식에 대해서 상당히 제가 신경을 쓰고 이러니까 이 침선에 대해서 제가 좀 앞으로도 많이 발전을 시키려고 마음을 먹고 이제 후학들도 좀 많이 기르고 그러고 있어요. 한복은 평면이 많고요. 도련이나 이제 소매, 부리 그런 데서 이제 곡선이 조금 있고요. 서양복은 곡선이 너무 많죠. 그래서 한복과 서양복은 다른 점이 많고 또 한복도 그 사람 체형에 따라서 치수도 달라져요, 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맞게 하려면 우선은 체형부터 먼저 보여야 돼요. 그렇게 해서 맞게 해줘야 되거든요. 그렇지만 서양복은 일일이 전부 재서 이제 오려서 버리고 이러는 게 많죠. 근데 이 한복은 버리는 건 없어요. 직선이라서 전부.
서울시 무형문화재 제11호 침선장 전수조교 김기상입니다. 그 침선장을 그 시대로 표현하면은 침은 바늘이고 선은 실인데 바느질을 뜻하는 거죠. 그 바느질을 하는 분야에서 최고 장인을 침선장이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어머님 가업을 이렇게 이어받았다는 거 정말 감회가 깊죠. 감회가 깊고 이제 하면서 또 때로는 후회도 했고 <laughs> 힘듭니다. 이게 가업은. 근데 어머님 명성이 있는데 이게 누가 끼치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도 있고, 어떤 침선장이든 장이든 저는 100% 물려받았거나 유전자적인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옷을 한 가지를 만들면은 숙달 될 것까지 만들어야 되는데 요즘 분들은 하나 만들면 나 만들겠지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손바느질 그렇게 하는 것도 엄청나게 노력한 거죠. 연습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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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력한 만큼 되는 것 같아요.
그 손바늘 잘 하는 것도. 세목시 같은 건 가봉이 있고요. 근데 이제 그리고 한복은 제 경험상 그리고 어머님 하는 거 그동안 어릴 때부터 봐온 거 그리고 다른 뭐 시장 같은 데서 하시는 거 보면 가봉이 없었어요. 겸영이 있으신 분들은 그냥 줄자로 한복 같은 경우는 세 군데만 재는데 뭐 화장, 가슴둘레, 총장 그것만 제대로 재면은 가봉이 필요 없어요. 근데 요즘에는 내가 노력만 하면 배울 때 많거든요. 서울시에서 그 전수 프로그램 내가지고 서울 돈화문 교육장에서 또 한복도 그냥 무료로 가르쳐 드리고 또 구청별로도 있고 막 이러니까는 자기가 조금만 신경 써가지고 하면은 어디서든 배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서울 시민들이라도 우리 전통을 좀 많이 사랑해 주시고 또 배우고 그러셨으면 좋겠어요.
이 자수라는 게 세 가지 종류로 나눠요. 우리 한국에는 세 가지는 궁수, 안주수, 민수 있는데, 민수라는 거는 푼사실로 가지고 이렇게 우리가 이 실로 지금 염색을 했어요. 자연 실로 가지고 풀로 가지고 염색을 해가지고 그거를 이제 나와서 집안에서 그냥 헹구고, 민수라는 거는 푼 이제 그렇고 호수 하나 꽂고, 이제 안주수라는 거는 따글따글하게 구워가지고 남자들이 많이 나왔어요. 그게 안주수고, 안주수는요, 이래 보면 세계적으로 자랑할 만해요. 지금 볼 때는 피카소 그림 같은 그러한 수를 많이 놨어요. 그리고 궁수라는 거는 곱게 실을 꼬아가지고 아주 땀을 가늘게 아주 정교하게 궁수에 쓰는 염색 재료는 따로 있었어요. 그 정도로 아주 차원이 높은 수이고, 그리고 이제 세 가지로 나눠져 있어요.
저는 서울특별시 무형문화재 제12호 자수조교장 손경숙입니다. 자수라는 것은 실과 바늘을 이용을 해서 천 위에다가 이제 예술 작품을 펼쳐나가는 그 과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새털수가 난이도가 가장 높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정복을 하기 위해서 제가 조류도감 책을 아예 하나를 구입을 해서 그걸 분석을 해봤어요. 그리고 그걸 따라서 해봤죠. 그렇게 했더니 처음에는 물론 서툴지만 왜 실엔 굵기가 있고 그 꼬임의 강도가 있고 여러 가지가 있어서 그게 제가 다 체득이 안 된 상황이었으니까 그래서 제대로 잘 안 됐던 거였어요. 그래서 한 10마리를 제가 해보고 나니 그 다음에는 그 새틀수는 제가 뭘 갖다 놔도 그 기법은 뭐 자유자재로 제가 할 수 있는 그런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만약에 이 자수에 대해서 아니면 공예에 대해서 정말 내가 알고 싶고 관심이 있으면 저는 모든 이제 배우고자 하는 사람들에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는 진짜를 봐라. 진품을 봐라. 그래서 항상 최고의 것을 먼저 접할 수 있으면 그게 그 사람이 풍요로운 문화 생활을 할 수 있는 지름길이기도 해요. 그 다음 우리 공예관에서는 정말 문화재 선생님이 이제 작품을 지금 전시를 하게 될 거잖아요. 이렇게 했을 때 이 선생님들의 그 수십 년간의 정말 노고, 제가 말하는 노고는 모든 정신세계가 녹아져 있는 작품이잖아요. 그게 그 이상 뭘 우리가 기대를 하겠어요. 최고잖아요. 그래서 그걸 직접 와서 보시게 되면 정말 아, 귀하다. 우리한테 이런 공예관이 있다는 것은 참 자랑스럽구나. 저는 그렇게 생각할 거라고 여겨요.
저는 1996년도에 서울시 무형문화재 13호 매듭장으로 지정받아서 2017년까지 공인으로 활동을 했던 김은영이고 지금은 명예보유자로 있습니다. 한국 매듭은 38가지 종류가 있어요. 그래서 그 매듭은 끈목을 가지고 엮지만 그 끈목을 만드는 과정이 비단실을 우선 염색을 해서 잘 말린 다음에 그거를 해사틀에 걸어서 그거를 얼레에다 다 감습니다. 감아서 원하는 길이만큼 상사거리에 한 겹을 하건 두 겹을 하건 뭐 몇 겹을 하든지 그렇게 해서 끈틀에 앉혀서 그래서 그걸 다 손으로 하죠. 그런 다음에 이제 매듭을 맺어서 수를 만들고 매듭을 맺고 해서 예를 들어 놀이개를 하면 완성을 하는 거죠. 학교 다닐 때인데 저희 친정아버지를 따라서 인사동 그런 데 나갔다가 매듭으로 된 조그만 놀이개나 그런 걸 선물을 받았어요. 그래서 보면서 이게 다 손으로 만들어졌다는데 어떻게 나비 모양, 국화 모양, 매미 모양 이렇게 여러 가지 형태로 그렇게 할 수가 있나 참 궁금했었어요. 이걸 배웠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도 있었고 그래서 이제 그 쭉 공부하고 이제 약혼 기간이 좀 길어서 그 사이에 김희진 선생님한테 배우게 됐죠. 그러니까 매듭이라는 게 사실은 우리 생활의 어떤 한 박자 쉬어가는 여유로움이에요. 그러니까 그것을 좀 많이들 배워서 매듭을 가만히 앉아서 뭐 핸드폰만 <laughs> 보는 게 아니고 뭔가 손으로 만지고 이렇게 집중할 수 있는 그런 이게 분야거든요. 그래서 제가 제 소원은 <laughs> 그 국민학교 시절부터 간단한 매듭 같은 거는 좀 가리키면 참 좋겠다 그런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저는 서울시 무형문화재 매듭장 제13호 노미자라고 합니다. 매듭은 끈 하나를 가지고 반을 접어서 그래서 어떠한 형태를 만드는데 그 형태가 우리가 주변에서 볼 수 있는 꽃 이름이라든가 곤충 이름이라든가 이런 걸로 매듭의 이름이 붙여져 있습니다. 그러한 매듭은 38가지가 있는데 매듭을 만드는 과정에서 흰색의 명주실을 염색을 하고 염색한 매듭실을 얼레에다가 감아서 그거를 상사거리에서 비빈 다음에 토짝에 감아서 술틀에 앉혀가지고 끝먹을 짜게 되는데 이때 토짝을 몇 개 올리느냐에 따라서 4사도 될 수 있고 8사도 될 수 있고 12사도 될 수 있습니다. 사실은 매듭은 끈 하나 갖고 시작하는 거잖아요. 그 끈 하나 갖고 시작하는 것이 어떤 형태를 만들어내고 그 매듭이 들어가면서 활용점점의 역할을 해서 그야말로 전체가 그 조화로움으로 아름다움을 발했을 때 그 희열과 환희가 저로 하여금 매듭의 매력에 푹 빠지게 하는 것 같아요. 이제는 한복 입을 일도 없고 한복을 입었다가 벗으면 장 속으로 들어가는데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하면 장 밖으로 끌어낼 수 있을까? 그러기 위해서는 노리개를 만들어서 한복에 달되 그 큰 행사가 끝나고 나서는 노리개에 달린 장신구가 그대로 띄어져서 그래서 현대 의상에 어울리는 브로치를 만들어서 사용을 하면 어떨까 그 생각을 하면서 현대화 작업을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이 손으로 만들어놓은 것을 그리워하는 시대가 바로 지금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전통 공예, 특히 매듭을 통해서 그 느림의 미학, 이 바쁜 시대에 조금이라도 쉬어가는, 나를 찾는 그런 시간이 여러분들한테 이 전통공예의 매듭을 한번 배워보시는 게 어떤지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때는 충무로로 아까 충무로 상가 동광양이라는 데를 제가 취직을 했어요. 뭐 소질 있다고 뭐라도 내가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먹었어요, 나는.
또 재미나고. 피난 갈 때도 부모를 등지고 선생 따라간 겁니다. 선생 거기서 밥 먹으면서 일하면서 청소해주고 이러고 이런 사람이에요, 제가. 옛날엔 다 그렇게 했어요. 지금들은 그렇게 안 하지만. 그렇게 그러니까 공구가 없으면 나 공구를 만들어 쓰고. 그래서 이 6.25 때, 또 6.25 후에 5.16 당시에 모든 제품을 디자인을 내가 80%를 한 사람이에요.
저는 서울시 무형문화재 제37호 옥장 엄익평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옥이라면 이제 옛날에 뭐 옥의티 뭐 이런 식으로 그 옥인데요. 하나의 광물이죠, 옥이라는 거. 예. 그러니까 이제 옛날 장신구든지 뭐 이런 걸 만들어내는 사람을 옥장이라고 얘기를 하죠. 예. 저희 옥을 다루는 과정은 이제 절단, 그 다음에 이제 뭐 구멍 뚫기가 있으면 뚫기, 그 다음에 이제 그걸 가지고 연마, 그 다음에 이제 각을 하게 되면 새가 가는 그 조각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끝내기를 해서 이제 광택을 내는 그 크게 보면 그 한 5, 6가지 공정이 됩니다. 저희 시대에 이제 배우지 못하고 이럴 때 이제 형이 이제 이거 해보지 않겠느냐 해서 시작을 하게 된 동기죠. 제가 생각할 때 16살인가 그때쯤 됐을 겁니다. 예. 제가 이제 만들어내고 이런 걸 좋아했나 봐요. 그래서 적성이 좀 맞았지 않나. 옥의 특성이 어떤 사람 마음을 이렇게 좀 땡긴다고 이렇게 표현할 수밖에 없어요. 이게 이제 80년도, 90년도까지는 많이 활성화가 됐어요. 이제 옥이 이제 광산에 나와서 이렇게 봄을 타서 많이 활성화가 되고 좋아들 했는데 점점 점점 이제 장인들도 없어지고, 이게 지금 국내 제가 보면 저희 같이 하는 사람이 10손가락 내외로 지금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시민들한테는 옥을 좀 사랑해줬으면, 많이 사랑해줬으면 하는 바람이고, 또 이제 좀 배우고자 하는 사람이 있어서 좀 이게 끊기지 않게 좀 이렇게 그런 사람이 좀 많이 나왔으면 하는 거죠.
저는 서울특별시 무형문화재 49호 홍염장 김경렬입니다. 홍염장은 전통시대 왕실에 임금님의 그 홍룡포를 물들였던, 붉은색을 물들였던 그러한 그 전문 장인을 홍염장이라고 합니다. 내가 갖고 있는 최고 기술이라면 물론 이제 직물의 그런 그 회차를 통한 대홍색을 만드는 기능도 있지만, 또는 이제 그 우리 조상님 할아버지 때부터 내려오셨던 그 명주실, 오랜 세월 명주실을 다뤄오고 또 직물을 다뤄왔으니까요. 최고의 상태를 유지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을 정련서부터 표백 또 염색에 이르기까지 그런 걸 갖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아끼는 도구는 뭐 많이 있습니다. 할아버지 쓰시던 저런 얼레라든지 그리고 또 염제를 담는 독 같은 거요. 그런 것도 중요하고 염색봉이나 염색 갈쿠리 참 그 중요한 거거든요. 그리고 이제 또 제가 갖고 있는 이 손, 이게 이제 가장 또 중요한 기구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나의 손을 이제 이렇게 제가 생각해 볼 적이 있거든요. 간혹 이 나라는 사람을 만나 가지고 가장 많이 혹사당한 손이 이제 일을 하다 보니까 이 손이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안쓰럽기도 하고 또 소중하기도 하고, 그런 그 <laughs> 손이 되겠습니다. <laughs> 참 저에게는 붉은색은 가슴 뛰고 색의 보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홍색을 그 다양한 직물 또 다양한 재료에다가 이렇게 앞으로 열심히 물들여서 그 한국의 홍색이 정말 세계 속에서 가장 아름다운 색깔이 중에 하나가 될 수 있도록 열심히 이제 노력해 보고 있습니다.
서울시 무형문화재 50호 관모장 박성우입니다. 한 달 정도는 잡아야 돼요. 솜 넣는 게 저거고, 또 처음에 이 도안을 잘 그려서 바느질을 잘해야 되고, 그 다음에 솜을 잘 내야 돼요.